As 원급 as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영어 정복의 비법은 반복입니다. 한 번 봐서 하는 사람은 없어요. 계속 반복해서 보세요. As 원급 as, 이 비교죠, 비교. 비교하는 건데 원급 비교라 그래요. 원급은 뭐냐면 형용사 부사의 원래 형태를 쓴다. 왜 이 원급이란 말을 쓰냐? 이 비교급이라는 모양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최상급이 나와요. 최상급. 비교급은 er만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the란 뜻입니다. 최상급은 est를 붙이면 돼요. 가장 뭐뭐한이라는 뜻이에요. 그 원급이라는 말을 여기서 이제 이 말들과 비교해서 좀 단어를 찾다가 이렇게 원급이라는 말을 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형용사 부사의 이제 원래 형태를 씁니다. 근데 이제 비교급도 되고 최상급이랑 또 이렇게 또 비슷하게 어울려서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원급이라는 말을 이렇게 쓰는 겁니다. 형용사 부사라고 하지 않고 as 원급 as. 형용사가 들어가도 되고 부사도 들어가도 되고 의미는 B만큼 원급하다예요. A는 B만큼 뭐뭐하다. A는 B만큼 원급하지 않다예요. 그죠? 부정일 때 앞에 as 자리에는 so를 써도 됩니다. 이런 게 또 문제 많이 나오겠죠. 그죠? 그렇게 어렵지 않은 개념인데 이상하게 좀 틀리는 경우가 있죠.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이거 되게 쉬운 거죠. as 원급 as는 형용사가 들어갈 때 볼게요. He is as old as she is. She is 다음에는 이제 old가 생략이 된 겁니다. old가 생략되어 있는 거야. 그녀가 나이 든 만큼 그는 나이가 들었습니다. 예요. 그는 그녀만큼 나이가 있습니다. 그녀가 old한 만큼 그도 old합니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직역을 하면 그는 입니다. 그렇게 old합니다. 누구만큼? 그녀만큼. 저는 이제 직역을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as 원급 as 같은 경우는 뒤에가 또 이렇게 as 다음에 뒤에 나오는 게 길어질 수도 있거든요. 여기서는 뭐 두 단어, 한 단어 이렇게 돼 있지만 이게 한 문장 같은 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런 때는 해석이 뒤로 갔다가 한참 와야 되니까 직역할 때는 그는 그렇게 나이가 들었습니다. 누구만큼? 그녀만큼. 이런 식으로 직역하는 게 좋아요. She is 자리에 her라고 해도 됩니다. She is 자리에. 이건 her는 그녀를 이라는 이제 목적격을 쓴 거죠. 그는 그녀만큼 나이가 들어 있습니다. 나이가 있습니다. 목적격을 써도 되겠죠. 의미상 넣어도 크게 상관없는 느낌이죠. 부정할 때 뭐라 그랬어요? 이 원급, as 원급 as에서 원급 앞에를 so로 바꿔도 됩니다. 그는 그렇게 늙지 않았습니다. 그녀만큼. 이런 식으로, 그죠? 그는 그렇게나 늙지 않았습니다. 그녀만큼. 이렇게 직역을 하는 게 훨씬 더 영어를 정복하는 데 있어서 더 좋은 거가 좋아요. <laughs> 좋은 거 같은 게 아니라 좋습니다. 미국 사람들이 이렇게 순서대로 생각하겠지. 저희들처럼, 그죠? 그는 그녀가 늙은 만큼 늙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겠죠. 그죠? <laughs> 그러니까 이게 직역으로 해석하고 의미를 받아들인 연습을 엄청나게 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제 영상을 보시면 전 모든 걸 다 그렇게 설명하거든요.
뭐 문법 설명하고 있지만 제가 뭐 팝송도 올리고 동요도 올리고, 그죠? 뭐 동화책, 뭐 소설책, 그리고 뭐 논픽션 유명한 책들 이런 것도 막 해석하는 거 올리는데 지금 좀 우선순위로 먼저 찍는 게 있습니다. 그거 올리고 이제 올리려고 그런 거는 조금 나중에 계속 올릴 테니까 많이 봐주시면 좋겠네요. 그죠? 영어 정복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부사가 들어갈 때입니다. He drives. 그는 운전을 합니다. S 들어갔죠. 왜? He가 3인칭 단수니까 그렇죠. 3인칭 단수고 문장이 현재일 때 동사 S 넣습니다. 3인칭이 뭐예요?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걸 3인칭이라고 합니다. 그는 운전합니다. Carefully. As as 없다고 보면 그죠? 그는 carefully. 조심스럽게 운전합니다. 근데 as가 들어가서 그렇게 조심스럽게. 누구만큼? 그녀만큼. She do가 아니라 does죠. 왜 그렇죠? 얘도 3인칭 단수니까요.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건 3인칭입니다. 그리고 단수일 때 동사 s 넣어요. do는 es를 넣고요. 반드시 이건 문제 맨날 나와요. 그죠? 이건 뭐 계속 나옵니다. 초, 중, 고, 대학교, 토익, 토플 다 나와요. 이건 IELTS까지 싹 다. 싹 다 나오는 게 이겁니다. 그 다음에 she does 자리에 her를 써도 되죠? 네, 맞습니다. 똑같습니다. 이건 위에랑. Carefully, 조심스럽게라는 부사입니다. 뭐뭐하게, 뭐뭐는 뭐뭐하게, 뭐뭐스럽게, 뭐뭐케 이렇게 하는 건, <laughs> 그죠? 이런 건 부사라고 하죠. 그 다음에 소유격 명사, 소유격 플러스 명사를 소유대명사로 바꿀 수 있다. 그녀의 머리카락은요, is long, as long. 그렇게 길어요. 누구 것만큼? 그녀의 머리카락만큼이에요. 그녀 것만큼 해도 되죠. 그녀의 것이죠. 이건 그녀의 것만큼. 길어요. 뭐 마찬가지로 똑같은 의미로 쓸 수가 있죠. 그래서 뭐 소유대명사, 소유격 플러스 명사, <laughs> 소유대명사 이런 건 안 해도 되고, 그죠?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 해석을 하다가 보면 이렇게 아, 집어넣어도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면 예, 집어넣어도 크게 문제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주어 can을 possible로, 이것도 많이 나오죠. As soon as possible을 as soon as you can. 주어 can입니다. 주어 can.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하는 행동을, 우리가 이제 이 상황에 주체일 때는 we라고 하면 되고, 네가 주체면 you can이라고 하면 되고, 그죠? As soon as you can 하면 이것도 possible로 바꿔도 되죠. 가능하면 빠르게니까요, 그죠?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빠르게. 해석해 보면 똑같은 의미라는 걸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We need to go home. 우리는 집에 갈 필요가 있습니다. We need to go home. 시작. We need to go home. 시작. We need to go home. 따라 하셔야죠. 안 따라하고 <laughs> 눈으로 보고 손으로만 쓰면 이거 10번 봐서 익숙해질 때 소리 내고 같이 이렇게 따라 하잖아요. 그러면 10번 해서 될 거 한두 번이면 끝난다니까요. 왜 같은 시간에 효과적인 방법을 말씀을 드리는데 왜 따라하기 싫죠? <laughs> 반성하시고 따라해 보세요. 그러면 목소리도 이렇게 막 목소리가 이렇게 가다듬어진다니까요. 제 목소리 이제 가다듬어진 거 좀 느껴지시죠? 그죠? 발음도 또박또박해지고. 제 고향이 경상도인데 경상도 말투가 잘 안 나오죠.
예, 잘 안 나올 거예요. 이게 이제 이 말이 더 편해져서. 계속 이제 연습하다 보니까 이런 이제 말투가 이제 경상도 아닌 말투처럼 보이죠. 그죠? 인천, 제가 이 말이 이제 인천 말인데, 뭐 수도권에서는 거의 다 뭐 서울말 비슷하게 쓰죠. 그죠? 이거 연습 계속해서 된 겁니다. 제가 중3 때 인천에 왔는데, 중3 때 올라와서 이렇게 고칠 옛날 저 나이 때는 고치기가 힘들어요. 요즘 참 젊은 친구들은 보니까 이게 대학교 때 뭐 수도권으로 와도 금방 이제 경상도 사람들인데 잘 고치던데 쉽지가 않았죠, 저희 시대는. 계속하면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발음이 계속 네, 익숙해질 겁니다. 그러면 이제 또 암기도 잘 되고요. As soon as we can, as soon as possible. 시작. As soon as we can, as soon as possible. Soon이 곧이란 뜻입니다. 가능한 한 곧이니까 가능한 한 빠른 시간 내에 이런 뜻이겠죠. 그죠? 그래서 빨리라고 해석한 겁니다. 빨리라기보다는 이제 빠른 시간 내란 뜻이겠죠. 주어 could는 possible로 바꿀 수 있다. 마찬가지죠. 그죠? 과거는 이제 과거로 써야죠. Had to가 이제 have to의 과거죠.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해야 했었다죠. 내가 할 수 있는 한 빨리 달려야 했었다. Possible, 가능한 한 빨리 달려야 했었다. 너무 의미가 똑같죠. 그래서 같이 쓸 수 있다. As fast as I could. 시작. As fast as I could. 시작. As fast as I could. As fast as possible. 시작. As fast as possible. 이렇게 따라 읽다 보면 주어 동사가 그냥 익혀진다니까요. 아, as soon as 다음에 주어 동사. As soon as you can. As soon as you can. As fast as I can. I could. 이런 식으로 익숙해져요. 그냥 의미 자체가 이 구문 자체가 익숙해집니다. 따라하시면. 배수사가 뭐죠? 배를 나타내는 숫자의 뭐죠? 모양입니다. 잘 찍히고 있는지 한번 좀 확인 좀 해볼게요. 가끔씩 안 찍히고 있을 때가 있어요. <laughs> As 원급 as. 네. As 원급 as 앞에 배수사 뭐 반, 반배 이것도 배죠. 그죠? 두 배, 세 배는 이제 three times를 쓰죠. time s를 붙입니다. 이런 말들이 앞에 있으면 그죠? 반배, 반배만큼이다, 두 배만큼이다, 세 배만큼이다 느낌이 오죠. 뭐보다? 뒤에 거보다 하겠죠. 뭐 그죠? 당연히 뒤에 거보다. 뒤에 거보다. 앞에 거 보지도 않고 그죠? 이것만 봐도 이제 의미가 뭔지 대충 알 수 있죠. 내 거는 반배만큼 큽니다. 그죠? 너의 박스는 내 거의 반배만큼 큽니다. 이런 뜻이에요. 네 박스는 내 거 반만 해. 이런 얘기예요. 너의 박스는요 반만 해요. As big. 반만큼 큽니다. 내 거에 비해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요. Your box is half as big as mine. 시작. Your box is half as big as mine. Half가 반이란 뜻입니다. Your box is half as big as mine. 시작. Your box is half as big as mine.
이걸 뭐 보기만 해도 좋지만 같이 쓰면서 이게 따라 읽는 것도 훨씬 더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색깔, 제가 이렇게 색깔 넣은 것처럼 제가 설명하기 전에 지금 멈춰놓고, 그죠? 써놓고 그다음에 제가 설명하는 거 들으면서 이렇게 또 표시하면 훨씬 더 좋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this building, 이 건물은요, is twice, 두 배입니다. 두 배만큼 큽니다. As that one, 저것의 두 배만큼 큽니다. This building is twice as tall as that one. 시작. This building is twice as tall as that one. 시작. This building is twice as tall as that one. 읽으면서 뜻을 생각하려고 노력해야 돼요. 잘 안 되죠, 당연히 처음엔. 자꾸 하면 됩니다. This building은요, is twice, 두 배만큼, 두 배예요. As tall, as tall. 그만큼 커, 두 배 커요. As that one. 뭐보다? That one, 저것보다. 이런 식으로 머릿속으로 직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Your hair. 따라 하셔야죠. Your hair is three times. 너의 머리는 세 배입니다. As long. 만큼 길어요. As hers. 그녀의 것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요. 그죠? 직역으로. Your hair is three times. 따라 하셔야죠. Your hair is three times as long as hers. Your hair는요, three times 만큼 as long 한데요. As hers, 그녀의 것보다 이렇게. 이게 바로 직역입니다. 연습을 계속 해야겠죠. 영어 정복 비법은 반복이라고 했습니다. 한 번 봐서 두 번 봐서 잘 몰라요. 잘 모르겠으면 10번, 20번, 30번, 100번 보세요. 뭐 어때요? 그때 가서 알게 되면 그게 좋은 거지. 그죠? 내가 100번 봐서 알게 됐다고 낙심할 이유가 <laughs> 없죠. 그렇게 알아도 되는 게 어디예요? 이거 다 까먹는데 나중에. 예, 반드시 반복이 영어 정복의 비법입니다. Thank you for watching.